하나 사야겠다. 겁나 잘 들릴걸. 왜 체결 안 돼? 아씨. 아, 체결됐습니다. 띵동. 아, 나 이 소리가 참 좋더라. 띵동. 뭔가 돈을 버는 것 같아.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지만 이 느낌이 돈을 버는 느낌인 것 같아, 왠지. 정산. 맛있겠다. 대박이다, 진짜. 와, 따뜻한 국밥 맛있겠다, 저거. 어? 그래요. 이렇게 수익 나죠, 바로. 어? 아닌데? 이건 아니잖아. 띵동. 아우, 잠 온다. 왜 이렇게 잘 가? 아, 팔라고 했는데. 하나만 더 보고 봐야겠다. 좋아. 오, 좋아. 막 팔라고 했는데 막 가네. 스탑로스 오늘. 아, 할까? 더. 좋아. 이게 웬 개꿀이냐? 내가 노렸던 거지. 사람들은 안 믿을 거야. 처음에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또 수익 나는 거 보면. 20달러 팩트로 해야지. TV를 보면서 매매하는 게 중요한 건데. 와, 전구지 맛있겠다. 정정 저가 900. 아까 설명한 것처럼 둘 다 바꿔야 돼. 둘 다. 900.50, 900.25, 아슬아슬 99.50. 이게 정정. 이건 지금 다 해야 돼. 깨지더라도. 아, 스탑로스 좋다. 아, 맛있겠다. 배고픈데. 9시, 저녁 9시라 배가 고파요.
900.75. 이건 바로 바꿔야 돼. 이거는 제가 노하우가 있어서 여기에서 멈추면 이건 바짝 쫓아가야 됩니다. 왜냐면 여기서 밀리면 크게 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튼 정점 그냥 팔리면 팔리는 걸로. 여기서 올라가 줘야 돼 무조건. 여기서 못 올라가면 밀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는 바꿔줘야 돼. 아무튼 이런 노하우 얘기해주면 안 되는데.
이게 바꾸는 게 뭐냐면 말씀하는 게 분위기가 좋아.
아, 그렇지. 체결. 띵동. 아, 누워서 몇 달러 벌었어. 누워서 40달러 벌었네. 누워서 5만원 꿀. 조금만 쉬었다 해야지.
내가 오랜만에.